파워FM 함께하고 계십니다. 2부가 시작됐습니다. 코로나로 주춤했던 아시안 영화가 전 세계 관객을 만나는 물꼬를 틀고 있습니다. 새로운 얼굴, 화려한 액션으로 돌아온 마녀2. 여러분께 마녀2를 소개합니다. 2018년 기존 한국 영화에서 볼 수 없었던 감각적이고 독창적인 액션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 예측 불가한 스토리와 긴장감 있는 전개로 주목을 받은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마녀. 이 영화 마녀는요, 한국형 여성 액션의 신기원을 열었다는 호평과 함께 열광적인 팬덤을 불러일으키며 흥행에 성공했죠. 그리고 2022년 올해 모두가 기다려온 마녀의 후속작 마녀2가 돌아왔습니다. 마녀2는 초토화된 비밀연구소에서 홀로 살아남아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된 소녀 앞에 각기 다른 목적으로 그녀를 쫓는 세력들이 모여들면서 벌어지는 일을 그린 액션 영화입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집단의 무차별 습격으로 초토화된 비밀연구소 아크. 마녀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던 그곳에서 홀로 살아남아 난생 처음 세상 밖으로 발을 내디딘 소녀는요, 우연히 경희와 대길 남매를 만나 그들의 농장에서 함께 지내며 따뜻한 일상에 차츰 적응해 갑니다. 한편 각기 다른 목적을 지닌 세력들이 사라진 소녀를 찾아 모여들기 시작하고 이들을 마주하게 된 소녀의 숨겨진 본성이 깨어난다는 이야기. 부당거래, 악마를 보았다 각본으로 주목받은 박훈정 감독은요, 2013 수많은 명장면, 명대사를 탄생시킨 신세계를 비롯해 2018년 마녀, 베니스 국제영화제 초청작 낙원의 밤까지 한국 영화계 독보적인 장르 영화 마스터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각본 감독 박훈정, 신시아, 박은빈, 서은수, 진구, 성유빈, 그리고 조민수, 이종석, 김다미 출연. 6월 17일 북미주 개봉 앞두고 있습니다. AMC 리치필드 파크 12, AMC Empire 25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영화 보기 딱 좋은 날씨죠, 여러분? 들어와 들어와. 6월 17일 AMC 리치필드 파크 12, AMC Empire 25에서 마녀2를 만나세요.
네가 떠나면 남겨진 내가 눈물로 수없이 많은 맘을.